아, 아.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을 만지고 있는 곳은 렌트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에 왔습니다. 사실 제주도까지 와가지고 뭐 비행기를 타는 과정이나 비행기에서 내리는 과정이나 막 이런 거 다 찍어가지고 한꺼번에 다 올리려고 했는데 멍청하게 제가 앞에 영상을 날려버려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선 잘 도착했으니 금강산도 식후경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합시다. 여기는 제주공항 근처에 있는 일통이반이라는 식당입니다. 맛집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리뷰라고 해봤자 뭐 제가 그냥 먹는 장면입니다.
이거는 저기 활성제라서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릴 거예요.
네.
그냥 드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장난 아니죠. 진짜 순식간에 다 먹었네. 어, 진짜 잘 먹었다. 제주 오면 무조건 추천. 밤 비행기를 타고 와가지고 시간이 너무 늦었습니다. 숙소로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끌림 삼십육 점 오라고 하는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설명을 듣습니다. 근데 도착하자마자 느낀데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왠지 텅텅 비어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계속 들었습니다. 그냥 쿨하게 저 혼자 전세를 냈다고 생각을 해야 방에 들어가니 남자만 여섯 명이 있습니다. 전세 내긴 틀린 것 같습니다. 저녁 여덟 시부터 파티가 있다고 해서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 역시나 고추 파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노는데 그래도 마음이 잘 맞아서 정말 즐겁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사장님도 여러 가지로 마음이 잘 통해가지고 저희랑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서비스로 술도 주셨습니다. 정말 즐거운 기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고추 파티. 애초에 저는 원래 에어비앤비처럼 이렇게 한적한 데 잡아서 혼자 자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남자밖에 없습니다. 끌림으로 오세요.
조촐한 파티를 마무리하고 방으로 돌아옵니다. 정말 구독자분들이 의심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로 남자밖에 없는 새소리에 잠이 깨서 나왔더니 이렇게 넓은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 뒷마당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또 바다 공기를 안 쐴 수가 없으니까 먼저 걸어서 한번 내려가 봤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눈물이. 제주의 바다 공기를 만끽하고 게스트하우스를 출발해서 모닝커피를 마시러 가도록 합시다. 하필 또 가까운 곳에 스타벅스가 있어가지고 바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스타벅스 애월 디티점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킵니다. 언제나처럼 평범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지만 실제로도 평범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신 줄 알았는데 이 층에 올라오니 이렇게 넓은 바다 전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바다 광경을 보면서 평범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니 정말 평범한 맛이 납니다. 역시 커플 여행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혼자서 좋은 데 돌아다니고 재밌으면 장땡입니다. 근데 갑자기 눈물이. 애월 스타벅스 바로 옆에 있는 우니담이란 식당에 갑니다. 인스타로 찾아봤는데 워낙 음식들이 맛있어 보이는 것들이 많아서 바로 들어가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 시국에 성게알이 아닌 우니를 먹다니 역시 제 입맛은 완전 친일파인 것 같습니다. 친일파의 식사 장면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아, 진짜 씨.
네, 조개미. 네. 안 빌릴 수 있게 제가
음.
음. 너무 잘 먹었다. 생긴 지 두 달밖에 안 된 식당이라는데 제주 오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근처에 있는 초등학교입니다. 이곳 초등학교에서는 바로 산방산이 눈앞에 들어오는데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일광욕을 하면 개꿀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로 볼빨간 사춘기의 노래를 틀어놓고 그냥 하염없이 앉아있습니다. 여자친구와의 커플 여행 필요 없습니다. 저에겐 볼빨간 사춘기가 있습니다. 아, 근데 여자친구 한 명 줄었네. 잘 먹고 커피도 잘 마시고 잘 쉬었으니 또 먹으러 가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검색을 하다 찾은 분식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맥주 한 잔도 같이 하고 싶은데 운전을 하고 있어서 차마 그러지는 못했습니다. 제주도에 와서 웬 떡볶이랑 튀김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번 감상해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나이 차이는 별로 안 납니다.
밥을 먹었으니 뭘 해야 한다? 그렇죠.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바다 앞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기 시작합니다. 벤치에 앉아서 똥폼을 잡아봅니다. 똥폼을 잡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 역시나 똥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곳은 공천포라는 항구입니다. 이곳의 방파제는 숨은 사진 맛집이라고 해서 알게 모르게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는 바람의 상태가 잘못 발 헛디뎠다가는 바로 발할라행 티켓을 얻게 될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사진 찍기 좋은 장소를 찾아가지고 결국 앉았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바다를 보고 있으니 코로나 바이러스도 제 걱정과 근심도 다 한꺼번에 날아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고 바로 숙소인 게스트하우스로 돌아왔습니다. 역시나 또 혼자입니다. 와, 밤 되면 진짜 이쁘겠다. 이곳은 소난 게스트하우스라는 곳인데 마당에 텐트가 있습니다. 하루 종일 배부르게 먹은 저를 반성하며 운동을 시작합니다. 원래라면은 크로스핏이나 주짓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오로지 달리기뿐입니다.
운동을 완료했습니다. 시간 십삼 분 사십이 초, 거리 이 점.
그러니까 뛰다 보면은 운동할 맛이 막 나요. 이거 봐. 평소에는 뛰는 걸 싫어하는 저지만 이런 데서는 매일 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덧 해가 졌습니다. 이곳에서는 밤에 텐트 안에 모여서 이렇게 게스트하우스 파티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제와는 다르게 여자분들이 많아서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그런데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천막 안에서 내리고 있는 제주도의 빗소리도 들어보고 아주 기분이 좋은 밤이었습니다. 이렇게 즐겁게 웃고 떠들며 제주도의 두 번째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내렸던 비는 어느새 멎어있고 저는 또 이동을 해야 합니다. 오늘도 일정이 바쁘거든요. 뭘 하느라 바쁜지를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먹으러 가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음.
밥도 잘 먹었고 하니 이제 카페를 가봐야죠. 차를 타고 애월항으로 이동합니다.
진짜 오랜만에 와도 좋네.
정말 좋은데 제 앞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커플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갑자기 빡이. 여기는 토끼문이라는 카페입니다. 바로 애월바다가 눈앞에 보이는 카페인데 이 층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가 정말 끝내주지 않습니까? 제주도의 장점이 이런 것 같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자연광경을 눈앞에 두고 그냥 멍 때리고 커피 마시고 앉아있는 것. 별다른 게 힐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게 힐링인 것 같습니다. 이런 멋진 자연광경을 눈앞에 두고 주짓수 동영상을 보면 개꿀. 주짓수 동영상뿐만 아니라 음악도 듣고 여러가지 영상들을 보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물론 혼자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예상 가능하겠지만 또 혼자. 이날 게스트하우스 파티는 potluck 파티라고 해서 제가 먹고 싶은 음료나 과자를 사가지고 참가하는 파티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곳은 제주도 일 세대 게스트하우스인데 평소에는 예약이 꽉 찰 정도로 정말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 고양이가 있네요. 역시 고양이는 정말 귀여워요.
이 친구 이름이 뭐예요?
야옹이요.
그냥 야옹이에요?
이름은 야옹이라고 합니다. 니값 제대로 합니다. 이렇게 딱 네 명의 손님만 있습니다. 카페 투어라고 했다는 친구, 대구에서 올라왔다는 친구, 그리고 배우를 하시는 형님과 넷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외롭죠? 외로운 마음을 야옹이를 만지면서 달래봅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이곳 게스트하우스에서는 주인분이 직접 아침에 오름 투어를 운영을 하고 스냅 사진을 찍어주십니다. 뭐 일출 투어 이런 것도 좋지만 그냥 가볍게 이렇게 자연 속에 들어가서 좋은 공기 쐬면서 사진을 찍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참고로 참가비는 만 원입니다. 이곳은 안돌오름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웨딩 사진 촬영을 위해서 사진작가들이 매우 많이 찾는 장소라고 합니다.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가기가 싫다. 진짜 좋네요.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스냅 사진을 찍어주십니다. 그리고 숙소에 가기 전 다시 한번 애월 앞바다에 들렸습니다. 공항으로 가기 전에 마지막 식사를 하도록 합시다. 가는 길에 해안도로를 달리는데 정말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곳은 식당 공막이라는 곳입니다.
먼저 드세요.
아, 맛있다.
이건 맛있어요. 요 와사비 여기 있고요.
음.
렌트카를 반납하고 공항으로 가는 버스에 오릅니다. 이것으로 짧고 굵었던 삼 박 사 일 제주도 여행기를 마칩니다. 그럼 또 저는 다른 컨텐츠 영상으로 찾아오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